부동산 거래의 토탈 원스톱 서비스 Yeongwol JeonWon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부동산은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예미리 소재에 위치한 총면적 1245제곱미터 약 377평의 전으로 신동읍 생활권에서 차량 약 3분 거리, 시원하고 맑게 흐르는 정선 동강까지 차량 약 10분 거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의 소형평수 매물입니다. 청정한 자연환경을 잘 보존하고 있는 지역으로 수도, 전기, 도로 등 용이하여 주변 신축 전원주택지로 선호도 높은 지역입니다. 각종 유실수를 심고 텃밭을 가꾸며 소일거리 하기 좋은 시골살이 삶의 터전을 마련할 수 있는 최상의 물건입니다. 지대가 약간 높은 해발 470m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하루 종일 일조량 좋고 탁 트인 파노라마 전경에 조망권이 매우 우수한 매물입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해 최고의 중개로 최대의 행복과 만족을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